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편 12절로 17절입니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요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만들미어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다윗은 재앙을 하나님의 심판이자 인간이 스스로 불러오는 결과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를 향해 칼을 갈고 활을 당기시지만 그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돌이킴입니다. 재앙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멈춰서라는 경고의 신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재앙의 방향입니다. 악인은 재앙을 준비하지만 그 재앙은 결국 자기 머리로 돌아옵니다. 함정을 파고 올무를 놓지만 자신이 그 함정에 빠집니다. 죄는 늘 남을 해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가장 깊은 상처는 죄를 품은 자기 자신에게 남습니다. 재앙은 하나님이 던지신 번개이기보다 죄가 스스로 만든 그림자입니다. 그러나 이 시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은 내가 하나님의 의를 따라 감사하리라고 고백합니다. 재앙 가운데서도 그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붙듭니다. 재앙은 하나님이 사라졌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여전히 통치하고 계심을 드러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닥친 재앙 앞에서 묻습니다. 이것이 나를 무너뜨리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나를 돌이키게 하려는 부르심인가? 회개로 응답하는 자에게 재앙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 그 길 끝에 찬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묵상해 보십시오. 내 삶에 닥친 어려움과 재앙 같은 상황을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라는 영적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재앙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통치를 신뢰하며 감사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원망과 두려움에 머물러 계십니까?
의로우신 하나님, 재앙 앞에서 도망치기보다 주님 앞에 멈춰서게 하소서. 회개의 눈물로 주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님, 고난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주님의 공의와 자비를 보게 하소서. 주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마침내 감사와 찬송으로 주님을 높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